오빠, 이거 사람이야? 빵이 코하고 있어? 저기. 짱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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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봐. 너무 잘 쓰고 있는 거 아니야? 응? 어디 가세요? 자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, 짱돌이? 응? 응? 어린이집 가실 거예요? 응? 응? 고급 사립 유치원 아가 같네요? 이쪽 봐봐. 짱돌아, 짱돌아. 없어, 없어. 짱돌아, 왜 이렇게 잘 쓰고 있어? 자, 하나 먹어. 빵. 빵. 자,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혜원아. 자. 혜원이도 해라. 혜원이도 해라. 응? 혜원이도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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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응? 치카 치카 연습 치카 치카 치카. 아우 잘하네. 씩. 씩 추추추추. 자. 척척척척척척. 척척척척척척. 야, 이렇게 셋이 되게 흑백 사진 같다. 응? 쿠쿠쿠쿠쿠. 대박아, 너 올라와라. 응? 셋이 이거 흑백 사진 같아. 키크. 이건 혜원이 칫솔인데요. 짱돌이 거 아닌데요. 응? 짱돌아, 이거 네 거 아니야. 아유, 귀여워. 누가 이렇게 이쁘라 그랬어? 응? 혜원이 누가 이렇게 이쁘라 그랬어? 혜원아. 응? 쿡쿡쿡쿡. 응? 응? 짱돌아, 네 거 칫솔 어딨냐? 추추추추. 아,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 아우, 아우, 예뻐요.